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이종우입니다.
예, 6월 2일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정우 선수. 야, 결혼하고 하나 더 올라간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결혼하고 와이프 내조가, 예, 잘 받쳐서 그런지.
아, 저는 뭐 그렇게 생각 안 하고, <laughs> 예, 그냥,
아, 예전에 이용희 선수였나? 그 선수가 성적이 확 올라간 적이 있었어요.
네.
근데 그게 알고 봤더니만 이제 결혼하고 좀 안정된 이제 환경에서 이제 훈련을 하고 시합을 하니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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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정우 선수 어떻습니까? 아니, 타 선수들은 결혼을 전후로 해가지고 또 엄청 좀 약간 기복을 보인 선수들도 꽤 있었는데 이정우 선수가 좋은 게 지금 잘 풀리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 아, 네. 네. 네, 어렵게 뭐 결혼한 것도 아니고, 그냥, 네. 슬슬, 그 준비, 가정도 좀 길게 준비했었고요.
예. 예.
네. 그래가지고, 뭐, 딱히 뭐 몸이 올랐다는 생각은 안 해요. <laughs> 그냥 평소 하던 대로 그냥 계속 하고 있고요. 네.
예, 이번에, 예, 이번 훈련지 탐방을 가가지고 훈련부장 선수를 이제 유주민 선수를 만났는데, 야, 이정우 선수가 이 딱 숨기고 있는 발톱을 이제 드러내기 시작했다.
네. 네.
결혼을 딱 하고 나서 예전부터 몸이 좋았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좀 꾸준히를 도맡아 했지 사실은.
네. 아,
예, 뭐 경상권 세력을 만나면 맨 앞에서 끌고 뭐 좀 그 경기를 풀어주거나 그랬는데 요즘은 좀 욕심도 좀 부리는 것 같고 어떻습니까?
네. 네. 요즘에요. 욕심 또 부릴 때는 또 부려주고 또, 네.
예.
또, 그럴 때는 또,
그래요. 이번 차 보니까 그 직전의 차가 워낙에 편성이 좀 세가지고 이번에 차는 좀 그 어떻게 보면 좀 신흥 세력들끼리 좀 붙는 좀 인지도 확 높은 선수는 없고 좀 각축전의 장이 벌어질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아, 그렇죠. 저 수도권, 네, 그렇죠. 네. 저도 편성 보고 좀 놀랬던 게 있어요. 수도권 좀 많더라고요. 많고, 또, 네, 좀 까칠한 사람들도 많고, 네, 까칠할 것 같아요.
그래요? 오히려 더 까칠할 것 같아요. 축이 하나 확 있는 것보다.
네.
예.
제가 뭐, 어떻게 뭐 중머리 들어갈지, 머리 들어갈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점수 다 애매하고, 다 또, 다 어중간한 사람들 다 모여가지고,
예. 이정우 선수의 인지도상 최소 3강을 구축을 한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레이스를 책임을 져야 되는 입장인데 좀 뭐 그런 입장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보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아, 아무래도 제가 머리로 이제 그렇게 머리로 잡혀보면 아무래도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 저는 앞에서 이제 모든 걸, 저는 사람을 잘 못 믿는 스타일이라가지고요. 제가 그냥 앞에 있는 게 낫지, 누구 뒤에 있는다는 게 너무 심리적으로 너무 불안해가지고요.
예.
저는 웬만하면 그냥 앞에서 모든 걸 게임하려고 그러지. 확실한 사람이면 확실하게 하는데, 어중간하면은 좀 제가 좀 앞에서 뭐 모든 걸 풀어가는 그런, 예, 심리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네.
이정우 선수 말씀대로 좀 각축의 장이 벌어지면은 이제 초반 전력 선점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인지도를 다투는 선수가 2명 있고 3명 있으면은 이정우 선수 위치가 어떨까요? 그래도 최 앞에서 어떻게 보면은 예.
그래, 아, 그러면 아, 모르겠네요. 제가 근데 인터뷰를 하고 나면 이게 이상하게 뭐 게임이 잘 안 풀리더라고요. 꼭 편성 자체가 이상해서 인터뷰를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징크스가 있어요.
그래. <laughs> 예.
이제 인터뷰를 하고 나면 뭔가 게임이 <laughs> 말리고.
예. 아니, 저희가 편성을 보는 게 아니고 그간의 기세랑 그 선수의 어떻게 보면 인지도를 좀 따져서 하는 건데, 어떻습니까?
네, 네, 네.
요새 워낙에 몸이 좋으니까. 예.
아니 몸이 좋아도 이게 자리가 안 잡히면은 자리가 없으면은 아무리 좋아도 이게 그렇거든요. 확실한 선수 다 가버리고 마크 해버리면은 제가 병주 타버리면은 어느 선수라도 그렇게 그 자리는 다 그렇게 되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 평일 경주는 이정훈 선수가 워낙에 요령도 있고 힘만 좋은 선수가 아니고 잘 풀어간다고 보는데,
네, 네, 네. 결승이요.
관건은 결승이에요.
네. 아,
결승에서 너무 굳은 일을 도맡아 하는 선수다 보니까.
네, 자리가 좀 없더라고요, 보니까.
예.
결승에서는 할 게 없어요. 이제, 아, 여기서는 뭘 해야 될까? 그냥 운 좋으면은 그냥 따라가서 들어가는 건데, 자리 잡히면 들어가는데, 굳이 자력으로 요즘에 예전에는 자력으로 해도 자신 있었는데, 요즘 자력으로 두 바퀴 가야겠다. 뭐 이런 자신감도 없고, 네, 요즘 원체 사람들이 빨라가지고, <laughs> 너무 빨라가지고, 네.
한 바퀴가 11초 초반대가 나오는 것 같은데 자신감이 없다는 게 이게 좀 너무 겸손하지 않는가 싶어요.
다 그 요즘에 다 그렇게 나오니까요.
예.
네.
그래요.
저보다 점수 낮은 친구들도, 소녀들도 다 그 정도, 선행 갈 정도면 다 그렇게 나오니까요.
예. 예. 아니 근데 대구팀이, 야, 이거를 어떻게 보면 서울에, 이 수도권에 고향 계양을 워낙에 이제 끈끈하니까.
네. 네.
근데 어떻게 보면 대구팀이 창원에서도 약간 서울에서 동서울팀이랑 비슷하게 좀 동서울팀이랑 좀 비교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네. 아, 네네네.
그러니까 경상권은 경상권인데 끈끈하지는 않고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예.
어떻습니까?
그래도 또 친한 사람끼리는 다 그래도 잘, 예, 잘 하고 또 참고로 다 서로 예, 잘 믿고 하니까요.
예, 편안하게. 예.
네.
어때요? 입소 후에 컨디션이랑 몸 상태 어떠세요?
뭐 평소대로 예, 괜찮아요.
예. 한 3주, 4주 만이죠?
3주 만에요. 네.
예, 컨디션 조절 잘 되고 요새 날씨 워낙 더워가지고 대구 엄청 더울 거 아니에요 지금.
네. 네. 아, 대구가 <laughs> 연 춥네요, 진짜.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대구가. 네.
이정훈 선수 컨디션 좋으시고 이제 세대 교체의 주역이에요.
네.
특성급. 예, 강자로 거듭나셔야지.
네. 고맙습니다.
예, 이번 회차도 선전 기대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황 선수.
예, 예,
야, 직전 회차에 야, 그 토요일 날이었나? 예, 뭔가 몸이 약간 무겁게 좀 느껴졌어요.
예.
어떻습니까? 직전 회차 무슨, 예,
글쎄, 요새 좀 시합 때는, 아니, 연습 때는 좀 괜찮은데 좀 시합 때 좀 몸이 좀 무겁다는 느낌, 지금 그런 느낌인데 좀 제가 좀 그걸 좀 조절 잘 못해서 그런지 조금,
예, 예. 특별히 어디 좀 편차, 좀 안 좋은 데가 있었던 건 아니에요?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연습 때 욕심을 내서 그런지 좀 시합 때 조금
예. 예. 아, 과부하 같구나, 연습 과부하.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어떻습니까? 이제 음성 미원팀이 전격 이제 합체를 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시너지가 굉장히 나고 있어요.
예,
전영규, 최종근, 필두로 이성규 선수 몸 엄청 엄청 올라왔고, 황 선수 이제 쭉쭉 올라가는 맛이 이제 그런 면이 있었는데 직전에 살짝 주춤했단 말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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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래서 득점이 좀 떨어진 게 문제 같아요 지금.
그렇죠. 아무래도 좀 떨어져.
예, 득점이 좀 떨어졌으니까 사실은 주전 선행으로 좋은 자리 잡고 때려야 이제 좀 편하게 풀리는데 이번 회차 좀 같은 전법의 선행 선수는 좀 충돌이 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예. 예. 아무래도 또 선행 선수가 좀 있다 보면 아무래도 좀 충돌을 해야 되겠죠. 뭐 좀.
황 선수는 사실 그런 경우라면 길게라도 덮고 치고 나서는 선수인데 요즘에 좀 완급 조절을 하기 시작했어요.
네. 그러니까 좀 그런 경향이 있는데 좀 아무래도 좀 그러긴 뭐 선행 선수들끼리 뭐 많이 이렇게 붙게 되면 좀 이번에는 좀 길게 승부할 수 있고 덮고 때릴 수 있고 좀 그런 걸 염두에 두고 게임에 들어가려고.
<laughs> 예. 그러니까 직전에 일회용 됐어요. 4번을 줘가지고.
예.
예. 초주가 한 번에 풀리지도 않았고 조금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어땠습니까?
네.
어떤 생각으로 푸셨었어요?
일단
예.
좀 금요일 토요일 좀 자신감이 좀 몸이 타보니까 좀 시속도 안 나오고 그래서 좀 아무래도 좀 많이 좀 위축돼 있었는데.
예. 그렇죠. 그리고 웬만하면 황영 선수라면 그 정도 편성이라면 초주가 자연스럽게 풀리고 막 착착착 서야 되는데 견제를 하더라고 선수들이.
예. 네. 네.
역시 하루 딱 그렇게 안 되는 걸 보니까.
그러니까요. 좀 또 뭐 자신 있게 타야죠.
예. 예, 그럼, 예, 아, 예. 그리고 어떻습니까? 이번 회차 우승급을 보니까 강급자들이 꽤 많이 보여요. 어떻습니까? 좀, 예, 예, 좀 까다로운 선수들 좀 있고, 그러니까 시체말로 까칠하다 이런 선수 좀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뭐 항상 뭐 광명 항상 그러니까 뭐 그냥 예. 예. 아무리 뭐 그래도 뭐 자신 있게 타야죠. 뭐 그냥 생각 많으면 뭐 좀 꼬이니까.
황영 선수가 추입형 강자를 만나면 오히려 굉장히 잘 풀리는 면이 있어요. 뒤에 든든하게 딱 붙여주고, 그러니까 때리고 2등 하더라도 확실히 가는데 선행 선수가 좀 많으면은 조금 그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서로 갈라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선수도 만약에 선행 전법이니까 아무래도 뭐 선행만 고집하니까는 아무래도 좀 부딪히는 면이 있겠죠.
예.
뭐 근데
제가 보기에 황영 선수의 컨디션이 지금 관건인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이번에 딱 들어와서 한번 느낌 오잖아요. 예.
요번에는 좀 시합 전제는 뭐 열심히 했고요. 시합 주는 조금 완공 조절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뭐 상태 봤을 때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뭐 크게 뭐 저기 거 없으니까는.
팀 합쳐지고 나서 훈련 여건 많이 좋아졌죠? 어떻게 하고 계세요, 훈련을?
일단은 뭐 솔직히 뭐 지원팀에서 합치라고 일단 할 수 없는데 뭐 간혹 가다 이제 음성 가서 운동도 하고 아니면 저희가 뭐 미원 가서 운동도 하고 그렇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예, 어떠세요? 전영규 이런 최정훈 같이 해보면은 도움 많이 될 텐데 어떻습니까?
아우 좋죠. 뭐 저야 뭐 저도 뭐 운동 욕심 있으니까.
<laughs> 네, 선행 한번 가보면 차이가 많이 나요? 연습 때?
어디요?
연습 때?
아, 집 시합 때 하고 연습 때요?
예.
아무래도 연습 때가 좋죠.
그쵸.
그러니까 아무래도 연습 때는 부담이 없이 그냥 약속된 운동이니까. 근데 아무래도 시합 때는 그게 아니니까.
네.
그다음에 또 자신 있게 타야죠. 자신 있게 타면 뭐 좋은 결과 있겠죠.
네.
뭐 크게 뭐
네.
알겠습니다.
편상이 이렇게 꼬이지 않는 이상.
네, 알겠습니다. 입소 컨디션이나 별 다른 잔부상이나 그런 거 없으시죠?
예, 예, 없습니다. 예,
네, 허현 선수 근데 보니까 긴장감을 좀 극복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예, 좀,
몸만 풀리고 자기 자신이 딱 타이밍 딱 잡고 가면은 이번 회차도 결승전까지 충분히 선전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선전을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그 뭐야. 그 직전 회차, 지지난 회차인가 지지난 회차인가에서 그 선행을 두 번 갔는데 타종 선행으로 11초 막 1, 뭐 초반대가 나오고 두 번 가니까 그때부터 자리가 마구 나오네요. 네, 이제는 단 두 번 보여주니까 네, 선수들이 이제 아, 야, 자리 안 주면 큰일 나지겠다 하고 이제 조금씩 편안해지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결승전에서 3착 선전도 했었죠?
예, 네.
직전 회차? 예. 몸 많이 올라왔는데 전종훈 선수가 그러더라고. 예, 이으뜸 선수랑 특훈 엄청 하고 있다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이으뜸 선수 스케줄에 맞춰가지고. 예.
아, 저도 그 직진 저번 전전회차 때 선행을 승부를 하려고 그랬는데 저도 선행 승부를 했지만 그렇게 초가 잘 나올 줄 몰랐거든요.
예, 예. 그래요.
예, 그래서 저도 타고 나서 잘 나왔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도 뭐 그렇게 잘 나올 줄 몰랐습니다.
예. 아니 근데 어떻게 보면 호남이 요새 조금 약세예요 사실. 다른 이 창원이나 워낙에 인원들이 많은 팀이 약간 밀려가지고 김민철 선수랑 어떻게 이으뜸 선수랑 둘이 고군분투를 하고 있는 건데 어떻습니까?
예, 예.
그런 면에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뭐 하도 계속 굳이 오래돼가지고 이제 좀 익숙해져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뭐 소수 인원으로도 뭐 돌파구를 찾아야 된다고 열심히 지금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예전에는 특성급이 호남이라 하면 꼭 최소한 든든한 아군이 한두 명씩은 같이 탔었는데 요새는 어떻게 보면 이으뜸 선수 혼자 퍼가는 경우가 대부분으로 보이거든요. 아군이 있더라도 약간 노련한 취평 선수고 그런 식이니까 어떻습니까?
예, 예, 예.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근데 이번 회차를 보니까 직전 회차 편성이 워낙에 셌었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번 회차 보니까 어떻게 보면 좀 신흥 강자들이 좀 각축전이 벌어지지 않을까. 전 선수 굉장히 많고 수도권에도 있고 어떻습니까?
네.
이런 경주 차라리 이으뜸 선수가 축이 딱 서가지고 오히려 지금 컨디션에서는 제 생각에는 축이 딱 서 있는 데서 인정받고 하면 더 쉬울 수 있는데 이번 회차는 그게 아니고 막 두세 명이 경합을 벌일 수도 있고 힘좋은 선수들이 그런 편성이 나올 수 있다고 보는데 어떻습니까?
음, 그래도 최대한 뭐 좀 더 과감한 승부를 하려고 노력할 거고 아직은 좀 더 좀 자리 잡기 위해서는 좀 더 기복 없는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좀 더 힘쓰는 게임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으뜸 선수가 또 워낙에 작전이 다양하니까 그게 또 어려울 수가 있어요. 또 작전이 또 안 되는 게 또 없으니까.
아,
기본 작전은 선행? 그러면 일단은 힘을 쓰겠다.
뭐 선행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이제 상황을 봐서 너무 타이밍이 이제 가고 있는데 안 가고 있으면 뭐 갈 수도 있고 앞에서 서두르면은 굳이 갈
예.
이유는 없고, 예.
이 선수 몇 년생이시죠?
89년생이에요.
89년? 89년생도 모임을 이제 추진을 한다. 모여가지고 어디를 한번 간다 이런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원래 작년에 한번 모여서 좀 그냥 친목 다져서 그냥
예. 21기에 엄청 많잖아요. 89년생이.
많은가요? 저 89년생, 아니 20기가 더 많은 것 같은데.
아, 20기가 더 많나요? 예.
네.
그래서 한번 모여가지고, 왜냐면은 87년생이 대세야 또 이제. 87년생 대세를 따라가지고 89년생도 한번 뭉쳐보자. 한번 하자. 이런 분위기가 나오고 있다는 얘기 들었거든요.
뭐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입소 컨디션이나 몸 상태 어떠세요? 4주 만에 출전인가? 3주?
네, 4주 만에 들어왔어요.
예, 어떻습니까? 훈련 어떻게 하고 오셨어요?
최대한 지금 시합 경주가 없었기 때문에 여기 지금 시합 들어올 수 있게끔 컨디션을 최대한 맞춰서 들어왔는데, 또 어떻게 보면 4주 만에 경주를 하는 거기 때문에 경주를 첫날 어떻게 풀어봐야 좀 더 이제 더 다시 익숙해지지 않을까.
조금 타임이 있으니까.
좀 텀이 좀 길어가지고 지금 컨디션 최대한 맞춰왔습니다.
뭐 입소, 네네. 뭐 입소 전에 뭐 잔부상이나 뭐 특별히 안 좋은 거 없으시죠?
네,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이 선수 현재 컨디션으로만 유지하시면은 뭐 아주 아무도 무시 못할 것 같아요.
네.
지금 특히 최강자라도. 이번 주도 선전을 기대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유, 창원 팀의 사실 직전에 1호 경주가 어떻게 보면 윤민호 선수의 지금 현재 위치를 잘 드러내주는 것 같아요. 제일 굳은 일을 했어. 그러니까 제일 앞에서. 근데 사실 창원팀이 그래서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도권이나 뭐 다른 충청권 어떤 경기를 보면은 서로 내가 이기려고 하다가 좀 그 라인이 무너지는 경우가 있는데 창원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 굉장히 단단하고 자기 역할 자기가 하고 가지는 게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근데 윤민호 선수 입장에서는 그 시체말로 좀 짬밥이 좀 모자라니까 제일 굳은 일만 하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네. 아, 예. 아니요, 뭐 당연히 뭐 해야 될, 원래 그렇게 중학교 때부터 다 선후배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
예.
거기 위치도 제가 뭐 입상할 위치는 좀 아니, 물론 욕심이 없진 않은데 그래도 같은 팀 바로 직속 선배고 하니까
예.
그래도 저보다 위에 좀 리더 있고 하니까 그냥 그렇게.
예. 제가 이거를 뭐 직접적으로 비교를 하는 건 아닌데 특성급에서 제가 저 두 명이 요새 눈에 딱 띄거든요. 근데 이태호 선수라고 그 선수가 그냥 앞에서 가는 거야.
네. 네. 네.
그냥 앞에서 그냥 시작해요. 두 바퀴를. 또 윤민호 선수는 딱 다른 게 그냥 제일 뒤에서 시작해.
네. 네.
예, 딱 두 선수의 딱, 예, 그게 딱 보이죠. 윤민호 선수는 가봐라, 내가 젖히겠다 하고 이태호 선수는 아, 와봐, 내가 받아가겠다는데 어떻습니까?
네.
굉장히 자신감이 넘쳐 보이거든요. 제일 뒤에서 김민철 선수를 한번 잡은 적이 있죠.
네. 아, 네네.
그렇게 돼가지고 거기서 이제 많이 큰 거랑 보여줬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원래 젖히기를 좋아 딱 맞는 거야. 젖히기가 선행보다.
네, 선행보다는 저치기가 또 좀 전법이 맞는 것 같아요, 저한테. 선행은 좀 아무리 해도 안 나오더라고, 기록이.
<laughs> 초가 저치기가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요? 그러니까 딱 각질이 자체가 이게 탁 몰아쓰는 그런 게 잘 맞아요.
네, 네, 원래 옛날부터
예. 아니 그리고 윤민호 선수가 특이한 전법이 있어요. 젖혀놓고 외선에 대고 2등 하는 거야. 와, 그거 이 다리 이게 한 다리가 더 높을 때게 되는 거 아닙니까 사실?
아닙니다. 저치는 안 나가는 선택 배우더라고요.
예. <laughs> 아니, 근데 이번 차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신인들 이제 신흥 강자들이 좀 많이 나와가지고 좀 각축전을 벌일 것 같은데 이번 차 어떠세요?
네, 네,
직전 회차에 워낙에 강한 선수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번 회차는 인지도가 확 높은 선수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이런 선수는 없으니까 오히려 좀 복잡해지지 않을까 싶은데 어떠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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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복잡하고 제가 결혼하고 처음이라 가지고 지금 오랜만에 시합 들어가지고
예. 예. 아, 맞다. 이 출전 간격이 엄청 길어요. 7, 8주?
네, 저 결혼해가지고 5월달에 네, 네, 결혼하고
아. 언제 몇 월 며칠날 딱 하셨어요?
저 5월 7일 날 하고 왔어요.
5월 7일 날 하고?
네, 전 2주 전에 주석진 선수 또 친한 친구인데 결혼해가지고 시합 뺐거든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때부터 계속 이제 시합 빼고 신혼여행 갔다 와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예. 아, 그러면, 공백이 좀 있겠네. 그러면 본격적인 훈련 언제부터 하셨어요?
네, 본격적으로 5월 15일 날 왔거든요, 한국으로.
예.
그때부터 뭐 한 2주 좀 넘게 좀 돼가지고 네.
2주? 아닌데, 워낙에 기본기가 탄탄하시니까. 어땠습니까? 연습 때 큰 문제 어땠어요?
네, 뭐 그때는 뭐 근데 크게 뭐 문제 없었는데 또 게임이 또 오랫동안 텀이 길어서 네,
예. 감각. 그래서 근데 이번에 차가 임민호 선수가 근데 사실 너무 뒤에서 풀다 보니까 자리를 좀 못 잡고 시작할 경우가 꽤 있어요.
네,
어떻게 보면 인정을 좀 못 받고, 아니 견제를 좀 당하는 거죠. 근데 그런 경주에서 사실 잘 타면 갑자기 확 1등으로 들어올 때가 있는데 좀 못하면 좀 기복, 어떻게 보면 기복이 좀 있다.
네, 네, 네,
이게 좀 문제가 될 것 같은데.
네, 네, 그것도 근데 아다리라고 하나? 그게 처치가 솔직히 앞에서 좀 선수 선수가 쭉 올라가는 선수가 있고 빵 때려놓고 죽는 선수가 있잖아요.
예. 예.
그렇게 되면 좀 그것도 그렇고 그게 좀 차이나죠.
그럼 이정호 선수, 아니, 아니, 유민호 선수는 후자가 좋겠네. 좀 빵 때려놓고 죽어야지.
그렇죠, 그렇죠.
예.
쭉 올라가는 타이밍 늦게 때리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좀 자리가 뒤면은 힘들고 길게 가는 선수는 좀 그래도 자리를 안 주더라고 저한테.
예. 예.
잘 잡으러 가도 자리 안 주더라고요.
<laughs> 그죠? 예.
그래가지고
윤민호 선수가 견제를 많이 당해요. 사실 신흥 이제 세력이고 좀 견제를 많이 당하는 면이 있는데 알겠습니다. 이번 회차도 그러면 약간 뒤에서 좀 외선을 쓰겠다. 예, 앞에보다는.
그건 좀 앞에서 빼고 받든지 뭐 저치 하든지
예. 예, 윤민호 선수 근데 빼고 받진 않잖아요. 내가 또 쏴고 죽었으면 죽었지. 그런 거 거의 잘 안 하잖아.
매번 빼고 받긴 받았는데.
그래요?
네,
그러니까 모든 작전을 이번에는 모든 작전을 다 한번 써가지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결승전이 문제가 될 것 같은데 평일 경주는 그래도 좀 잘 풀면은 결승전이 좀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결승전 같은 경우에.
오히려 좀 창원 쪽에 없어야 좀 잘 좋지 않을까. 항상 굳은 일을 시키니까. 아니, 시킨데 굳은 일을 좀 하게 되니까 전법이나 이런 인지도상.
네.
예.
네. 마지막 날도 이제 열심히 한번 내봐야죠. 결승 올라간다면 마지막 날도.
예, 알겠습니다. 유민 선수가 이제 슬슬 날개를 좀 피고 비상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이번에 제가 선전을 기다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